지난 시간에 점술 문화가 기독교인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보도해드렸습니다.
오늘은 온 오프라인으로 접할 수 있는 타로 점술이 다음 세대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알아봅니다. 김효경 기자입니다.
인터넷에 타로카드를 검색하자 나오는 관련 콘텐츠들. 이달의 운세, 직업운, 연애운 등 호기심을 자극하는 제목과 사진이 다양하게 펼쳐집니다. 영상에 대한 댓글과 좋아요가 타로카드 해석의 복채 역할을 합니다. 또 주파수를 사용해 특정한 운을 상승시킨다는 콘텐츠도 있습니다. 한 타로카페에 찾아가 올해 사업운을 물어봤습니다.
내년 봄부터 괜찮네. 그래서 마음을 좀 편하게 가져가요. 알았죠? 그래서 하셔도 괜찮아요. 근데 이때가 더 잘 될 수 있어요. 아셨죠? 근데 앞으로 사업은 괜찮아요. 좀 기다리면 하면 된다라고.
다른 곳은 어떨까?
하면은 망한다.
그러니까 같이 해도 망해요?
네, 해도 망한다.
결론은 망하는 거예요?
결론은 망한다.
아, 그 사업은 약간
사업은 좀 지금 하면 안 돼요. 지금 아직 좀 이르다.
온라인에서 유명하다는 A곳과 B곳, 서로 다른 결과를 내놓습니다. 카드 한 장으로 미래를 점쳐보는 타로카드. 전문가들은 타로 문화가 청소년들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.
타로 문제입니다. 이게 서양점이잖아요. 그래서 근데 인간의 뇌가, 이 인간의 생각이, 이 사단이 그걸 보는 순간, 그걸 접하는 순간 호기심을 일으켜요. 호기심 발동이 된다니까요. 왜냐하면 그냥 두지 않거든요. 그게 맞게끔 해요. 이게 맞네? 이거 진짜 이거 신기하네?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타로 재미로 보는 거, 뭐 서점에서 아무도 이렇게 사서 하는 거, 이제 거기서 이제 서서히 접해지는 거죠.
특히 온라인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운세 관련 콘텐츠는 갈수록 더 위협적이라는 분석입니다.
일일 운세 잠깐 보는 거, 이런 것도 정말 문제. 우리가 핸드폰만 돌려도 일일 운세 보잖아요. 그럼 뭐 빙글 랜덤식으로 뭐 빙글 돌아가지고 뭐 이렇게 타로 형식, 타로점 아주 손쉽게 본다는 거예요. 근데 그 타로점이라는 이 점 자체가 말 그대로 우상숭배는 거잖아요. 이 귀신 뽑는 거예요.
사역자들은 앞으로 타로 점술 등 무속 문화가 더 기승을 부릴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. 불안한 사회 가운데 어딘가에 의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근거입니다. 따라서 다음 세대가 누굴 의지해야 하는지 교회가 정확히 가르쳐야 할 때라고 조언합니다.
이제 성경 예언대로 가면 갈수록 무속문화는 더 기승합니다. 우리 청소년들이 특별히 다음 세대를 살아갈 사람들이 학교에서, 교회 학교에서부터 시작해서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철저한 신앙복음, 복음의 믿음에 기초해서 하면은 우리 승리할 수 있습니다.
다음 세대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한 한국교회의 관심이 요청됩니다. CTS 뉴스 김유경입니다.